투나잇 쇼에서 지미 팰런의 맞은편에 앉은 패리스 힐튼은 반짝이는 네온 그린 터틀넥 드레스와 높은 포니테일을 입고 음울한 만화 유인원의 사진을 보고 "나를 생각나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관객들은 웃었습니다. 전혀 그녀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힐튼과 팰런은 보어드 에이프 요트 클럽에서 온 대체 불가능한 토큰, 일반적으로 암호화폐로 구매하는 디지털 아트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카메라는 유인원 만화의 액자 출력물을 확대했습니다. 우리는 둘 다 유인원입니다. 팰런은 말했습니다. 힐튼은 그녀의 대표 보컬 프라이와 함께 "러브 잇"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의 투나잇 쇼 에피소드는 유명인사 마케팅과 암호산업 간의 일시적인 제휴를 보여주는 유튜브 타임캡슐입니다. 보어드 에이프 요트 클럽은 가장 큰 암호화폐 현상은 아니었지만, 유명인사 과대 광고의 가장 큰 수혜자 중 하나였습니다. 결국 그 유명인사 과대 광고는 조작과 사기가 만연한 산업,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의 붕괴 이후 미국 규제 당국이 현재 더 많은 정밀 조사를 하고 있는 산업인 암호화폐에 새로운 소비자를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동안 암호화폐 가격이 한계가 없는 것처럼 보였던 때, 일부 사람들이 질문을 하기에는 그 돈이 너무 좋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왜 그 유인원들 중 일부는 감옥 옷을 입고 있습니까? 그 쇼의 청중들은 일반적인 암호화폐 사람들과 매우 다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라고 하버드 도서관 혁신연구소의 동료인 몰리 화이트는 설명했습니다. 컴퓨터로 제작된 만 개의 만화 모음인 보어드 에이프는 지위 상징, 독점적인 클럽의 회원 자격으로 제시되고 있었습니다. 힐튼, 팰런 및 다른 유명인사들이 합류했으며 시청자들도 엔에프티를 사면 합류할 수 있었습니다. 십이월에 제기된 집단 소송은 힐튼, 팰런 및 다른 유명인사들이 보어드 에이프 엔에프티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부풀리고 자신들을 부유하게 만들기 위해 거대한 계획에 공모했다고 주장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유가 랩스는 힙합 옷, 김프 코트, 힙합 옷뿐만 아니라 금털 천은 모자, 레이저 눈, 삼 디 안경, 담배와 같은 특징과 액세서리의 컴퓨터 제작 조합이 있는 보어드 에이프 요트 클럽 만화 레이프를 출시했습니다. 설립자들은 익명이었고 온라인 스크린 이름으로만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해 가을 할리우드 에이전트 가이 오세리 가이 오에스이알와이는 유가 랩스에 손을 내밀었고 결국 회사에 투자하고 이사회에 합류했습니다.
곧 유명인사들은 스테프 커리 스테프 커리, 릴 베이비 릴 베이비, 디제이 칼레드 디제이 헐러드, 스눕 도그 스누프 도그 기네스 팰트로 기너스 피에이엘티알오더블유 등과 함께 오세리의 고객 마돈나 마도나를 포함한 소셜 미디어에 보어드 에이프를 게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어드 에이프는 수십만 달러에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저스틴 비버 저스틴 비버는 백삼십만 달러에 유인원을 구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유가는 사억 오천만 달러의 벤처 캐피털 투자를 받았고 사십억 달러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집단 소송은 이것은 유명한 마체주자들이 보어드 에이프에 대한 관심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전적으로 유가 랩스의 요청에 따라 모세리에 의해 제조되었습니다. 비에이와이씨 엔에프티에 대한 홍보와 그 이후의 관심을 유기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 회사는 그들의 유명인사 집단에게 조심스럽게 돈을 지불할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이 소송은 그들이 문페이를 통해 이러한 일을 했다고 주장합니다. 지미 팰런은 청춘들에게 암호화폐를 소개했을 때 그는 또한 마찰 없는 구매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고객들이 신용카드와 같은 대부분의 주요 결제 시스템을 통해 암호화폐를 살 수 있도록 하는 결제 회사인 엠오엔피에이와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팰런은 투나잇 쇼에서 그가 문페이를 통해 첫 번째 엔에프티를 샀다고 말했습니다. 문페이. 문페이. 저는 페이팔과 같지만 암호화폐를 위한 제 숙제인 문페이를 했습니다. 라고 팰런은 말했습니다. 이듬해 일월 힐튼이 그녀의 유인원을 쇼에 보여주었을 때 그녀는 당신은 문페이에서 그것을 얻었다고 말했고, 그래서 저는 가서 당신을 따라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몇 달 후, 이천이십이 년 사월 문페이는 육십 명 이상의 유명인사와 인플루언서가 회사에 투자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저스턴 해멀턴 문페이 대변인은 씨엔엔에 힐튼이 투자자가 되었지만 투나잇 쇼에서 팰런과 이야기한 후에야 그렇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에프티씨는 일반적으로 승인자가 회사를 홍보하는 데 재정적 관심이 있을 때 공개하도록 요구합니다. 유명 인사의 과대 광고와 믿을 수 없는 가격은 엄청난 미디어의 관심을 유발했습니다. 롤링스톤은 보어드 에이프가 표지에 있는 그 잡지의 엔에프티를 제작했습니다. 가이 오에스이알와이는 엔에프티 케이아이엔지라는 헤드라인으로 브이에이아라이티와이 표지에 실렸습니다.
독립 언론인들은 커키질라와 더티 버블 미디어의 이름으로 모든 것이 보이는 대로는 아니라는 것을 암시하는 블록체인 장부 기록을 알아챘습니다. 암호화폐는 모든 거래의 영구적이고 공개적인 거래에서 거래 관계를 밝힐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블록체인은 저스틴 비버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 일 백삼십만 달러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유인원을 사기 몇 시간 전 비버가 그의 암호화폐 지갑에 약 이백오십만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받았다고 보여줍니다. 포스트 말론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문페이를 통해 보어드 에이프를 구입한 뮤직비디오를 발표하기 몇 주 전, 문페이는 그 후 약 칠십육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아티스트의 지갑에 송금했고 몇 주 후 약 육십사만 달러 상당의 결제금을 두 번 더 보냈습니다. 문페이는 포스트 말론의 비디오에 있는 배치 비용을 지불했다는 것을 인정하지만 다른 유명인들이 그들의 서비스에 대한 모든 대가를 미국 달러로 지불했다고 말합니다. 유인원을 얻은 많은 유명인들은 소셜미디어에서 문페이에 감사했습니다. 기네스 펠트로는 트위터에 공개를 위해 보레드 에이피와이씨에 가입했습니까? 감사합니다. 엠오엠피에이와이 컨시어지라고 게시했습니다. 래퍼 건나는 인스타그램에 저는 삼십만 달러 상당의 보레드 에이피씨에이치티씨엘유비 엔에프티를 샀습니다. 그의 이름은 비유티티 감사합니다. 엠오엠피에이아이 라고 게시했습니다. 릴 베이비는 그의 노래 티오피피알아이오알아이티와이에서 문페이를 언급했습니다. 블록체인은 문페이가 유인원을 위해 높은 가격을 지불한 다음 유명인 지갑으로 무료로 송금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문페이는 이것을 부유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암호화폐 지갑을 설정하지 않고 엔에프티를 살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라고 설명합니다. 이 회사는 문페이의 씨이오인 이반 소토라이트가 많은 유명인 친구들을 가지고 있었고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엔에프티를 얻을 수 있는지 물었기 때문에 덱지갑 서비스가 만들어졌다고 말합니다. 지미 팰런, 릴 베이비 그들은 소토라이트의 친구들이었다고 해밀턴은 말했습니다. 씨엔엔은 몇몇 문페이 전 직원들에게 말했고 그들은 블록체인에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유명인들이 그들의 엔에프티를 위해 지불한 것에 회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회사의 유인원 구매는 상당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지갑 중 하나인 문페이 에이치큐는 적어도 이천오백만 달러를 엔에프티를 위해 소비했습니다.
이 회사는 씨엔엔에 그들이 냉동 보관 지갑에 열네 마리의 유인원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고 이것은 더 많은 안전을 제공합니다. 이 회사는 그들이 이전 과정에 있는 컨시어지 고객들에 의해 구매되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블록체인 기록에 따르면 마지막 유인원은 열 개월 전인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구매되었습니다. 한 인플루언서는 그가 유인원에 대해 접근했다고 말했습니다. 작년 트위터 스페이스 오디오 채팅에서 유명인 보석상 벤 발레는 진짜 이야기 한 번도, 두 번도, 세 번도 저는 문페이를 통해 지루한 유인원을 제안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 최고의 스타 엔비에이 선수들 중 일부가 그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그들이 이것을 사지 않았다는 사실. 발레는 씨엔엔의 논평 요청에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문페이의 대변인은 이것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할리우드 에이전트이자 문페이 유가 투자자인 오세어리는 질문에 응답하여 씨엔엔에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는 누구도 클럽에 가입할 수 없고 유가도 유인원을 주지 않았고 어떠한 유인원도 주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고 마돈나 랩도 거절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블록체인 개발자로 활동하고 있는 맥스 게일은 오마카세와 이더리움을 설립했습니다. 게일은 발레가 지루한 유인원에 대해 논의하는 트위터 스페이스를 주최했습니다. 그는 엔에프티 시장은 파인 아트 시장을 패러디하는 것과 같다. 그들은 파인 아트 시장에서 사용되었던 것과 같은 전략을 취했지만 일부 이상한 암호 경제학으로 그것을 왜곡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상원 조사에 따르면 가치를 계산하기 어려운 품목을 거래하는 익명의 구매자와 판매자들은 파인 아트 시장을 돈세탁에 취약하게 만들었습니다. 던 애널리틱스의 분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엔에프티 거래량의 평균 절반 이상이 세척 거래였습니다. 대부분의 엔에프티는 이더리움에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세척 거래는 구매자와 판매자가 동일한 사람이거나 함께 일하는 거래입니다. 워시 거래는 사람들이 투자에 대한 높은 관심이 있다고 믿게 함으로써 시장을 왜곡할 수 있기 때문에 대공황 이후 전통적인 금융에서 불법이었다. 많은 익명의 암호화폐 지갑을 열 수 있는 기능은 워시 거래 엔에프티를 더 쉽게 만든다. 체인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한 다작 엔에프티 워시 거래자가 이천이십일 년에 자체 자금 지갑에 팔백삼십 개의 판매를 올린 것으로 나타났다.
비록 엔에프티가 디지털 예술의 미래이자 예술가들이 로열티를 버는 방법으로 인정받지만, 많은 엔에프티 컬렉션은 일부 금전적 가치를 부여하는 주식이나 채권과 같은 금융 수단인 증권과 더 유사하게 운영됩니다. 사람들은 기술 자체가 디지털 예술을 만드는 완전히 새로운 방법을 제공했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버드의 몰리 화이트가 말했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독특하지 않습니다. 그것의 독특한 부분은 투기적 거품입니다. 엔에프티 시장은 그것으로부터 이익을 얻는 사람들에게도 항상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지루한 유인원은 일 년 동안 백 달러에서 십만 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어떤 것도 그렇게 빨리 감사하지 않습니다. 라고 성공적인 엔에프티 예술가가 말했습니다. 예술가의 자신의 작품은 수백 달러에서 수만 달러로 갔습니다. 예술가의 주요 수집가 중 한 명은 나를 상품으로 취급하고 내 예술은 항상 상품이고 그것을 펌핑하고 버립니다. 그것은 금융 차량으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스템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지 말라는 압력이 있습니다. 엔에프티 예술가는 그것이 자살일 것이라고 말하면서 기록에 오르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큰 수집가들은 에프유디가 하는 예술가들을 봅니다. 그리고 예술가 에프유디 가자마자 그들은 취소됩니다. 라고 예술가는 말했습니다. 에프유디는 두려움, 불확실성, 그리고 의심 또는 암호화폐에 대한 비판입니다. 지루한 유인원 엔에프티가 거래되는 방식을 넘어 그들이 묘사하는 것은 또 다른 뉴가 랩의 법적 싸움에서 쟁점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을, 지루한 유인원 요트 클럽이 트롤 사이트인 사첸과 같은 스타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비난이 소셜 미디어에서 소용돌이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술가 라이더 립스 카니예와 같은 서부에서 작업한 예술가. 립스는 뉴가 이사회의 할리우드 에이전트인 가이 오세리가 전화를 걸어 이 주장들에 대해 말하는 것을 그만두라고 압박했다고 주장합니다. 오세리는 씨엔엔에 저는 적극적인 소송에 대해 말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립스는 두 배로 늘어난 주장들을 분류하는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인종차별 주장이 합리화하고 엔에프티를 복사할 수 없다는 생각에 대해 논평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말하는 행동에서 립스는 자신이 알알디에이와이씨로 판매한 카피캣 엔에프티를 만들었습니다. 유가는 립스를 상표권 침해로 고소했고 유가 유인원에 대한 악의적인 비난은 폭리를 취하는 전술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립스는 유가가 비평가들을 침묵시키려 하고 있으며 상표 소송에서 자신의 방어의 일환으로 자신의 주장을 두 배로 낮췄다고 말합니다. 유가 랩스는 이러한 혐의들을 영리 음모이론가들의 소규모 집단에 대한 앞뒤가 맞지 않는 횡설수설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립스에 대한 유가 소송은 유가에 대한 집단 소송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립스의 변호인단은 패리스 힐튼과 지미 팰런에게 소환장을 발부했습니다. 그것의 상표권을 주장하기 위해 유가는 소비자들이 그것의 로고를 그것의 제품들과 연관시킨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하고 부분적으로 티비 진행자 지미 팰런을 포함하여 연예인 소유주들을 지적함으로써 법적인 제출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립스의 변호사인 루이스 톰프로스는 유가가 엔에프티를 홍보한 것에 대해 연예인들에게 보상했다고 주장했고 그들은 그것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관점에서, 그들은 그들의 브랜드에 대해 이 대중의 악명을 부적절하게 얻었습니다. 톰프로스는 씨엔엔에 그리고 그렇게 부적절하게 얻었으므로 그들은 이제 가서 그들이 이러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할 수 없습니다. 이번 주 유가의 공동 설립자인 와일리 아로노우는 그가 회사에서 물러나고 회사와 그것의 제품들이 극우파와 연결되어 있다는 광범위한 소문을 다루는 것을 설명하는 이십사 페이지짜리 편지를 출판했습니다. 저는 맹세하에 이 완전한 강경파를 곧 부를 것입니다. 라고 그는 썼습니다. 립스와 다른 사람들이 주장하는 인종차별적 언급은 무엇일까요? 우선, 표면적으로 올바른 것이 있습니다. 엔에프티 중 일부는 힙합 옷을 입은 유인원들의 사진, 개수복, 뼈 목걸이, 금 그리고 다이아몬드 그릴입니다. 암호화폐 료가인 음반사 임원 데인 대시는 작년 한 팟캐스트에서 원숭이와 유인원이 오래된 인종차별적인 트로피라고 지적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인종차별주의자라면 예를 들어 내가 어떻게 할지 맞춰봐. 나는 흑인들이 원숭이를 너무 많이 사랑하게 해서 그들이 원숭이를 사서 그들의 목에 걸게 할 것이고 그들은 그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라고 대시는 팟캐스트에서 말했습니다. 그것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시는 씨엔엔에 그가 직접적으로 유가를 겨냥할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암호화폐에 등장하는 유인원들이 어디에나 있는 것을 고려할 때 그는 자신이 조종당하는 것이 아닌지 궁금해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인종차별주의는 요즘 다릅니다. 당신은 그것에 대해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일종의 트롤을 해야 합니다. 라고 대시는 말했습니다. 이번 주 유가는 립스와 함께 일했던 개발자와 소송을 흑인인 히크먼은 지루한 유인원이 흑인들을 멍청하거나 게으른 것으로 묘사하는 정형화된 것처럼 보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지루한 유인원의 이미지를 보자마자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것이 분명해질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했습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음, 그것은 십만 달러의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좋아요, 더 말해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성명서에서 유가는 우리 회사와 설립자들은 어떤 형태로든 어떤 그룹에 대한 증오의 확산을 강력하게 비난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할리우드 에이전트 오에스에이알와이는 그가 트롤 사이트 사첸에 접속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암호 커뮤니티는 사첸에서 대중화된 많은 용어 알이케이티 에프알이엔에스더블유에이지엠아이를 채택했고 그것들을 사용하는 사람이 그것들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이해하는지 항상 명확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것들이 거대한 극우 트롤 캠페인이었는지 의심합니다. 하버드의 말릭 화이트가 말했습니다. 저는 그 프로젝트의 창작자들이 기본적으로 사첸에 대한 약간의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포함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인종차별을 만드는 한 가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패키지로 함께 모든 것입니다. 라고 프로그래머이자 팔첸의 설립자인 프레드릭 브레너는 팻 더 프라그 밈과 지루한 유인원 사이의 비교를 보면서 말했습니다. 브레너는 유가가 사첸 밈을 언급했다는 주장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그가 비슷한 트롤 사이트인 팔첸을 운영할 때 그것들을 매우 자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에 팔첸을 그만뒀고 이천십구 년에 팔첸이 극단주의 폭력의 중심지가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철거하라고 밀어붙였습니다. 그는 유가의 설립자들이 그가 알던 사람들과 같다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유가가 스시 요리사 머리끼라고 부르는 유인원의 특징들 중 하나를 살펴봅시다.
브레넌은 일본어를 읽고 말하고 머리띠가 실제로 카미카제라고 말하는 것을 보았고 이것은 일본 사람들에 대한 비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비슷한 머리띠가 페페 밈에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 그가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밉스 사건과 관련된 법정 문서에서 육아는 유인원이 어떤 사람도 주장하는 인종차별이 아닙니다. 저는 영원한 낙관론으로 희망하고 있었습니다. 브레넌은 사람들이 기술 형제들에 대해 훨씬 더 회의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할리우드의 진보적인 소위 유명인들이 이 사람들을 의심스럽게 볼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수정 이 이야기는 패리스 힐튼이 문페이에 투자했을 때를 명확히 하기 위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지미 팰런은 투자자가 아니라고 회사 대변인이 말했습니다.